아, 야, 미,
야 이거
야, 미쳤어! 아이, 왜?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문 앞에 잠깐 모여보세요. 자, 들어온 사람 기준으로 벌써 준비를 할게요. 양와와 팩토리 산업모드 일 일차 조는 세 개로 나눠집니다. 첫 번째 광질조. 밑에 여기 동굴에 들어가서 광질하는 조 하나, 양와랑 같이 벌목조 하나, 마지막 사냥, 식량조 하나, 총 세 개의 조로 나눠집니다. 각자 팀장님을 따라서 출발하시고 해가 지면은 다시 여기서 만나면 됩니다.
춘추산업시대 일 화 오합지졸 직원들과의 모험.
밑에를 기준으로 그냥 다 밀어버릴까요? 어때요? 싹 다 밀어, 싹 다 밀어. 여기까지 밀고 다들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러 가야겠다. 뭐야, 벌써 한 시간 됐어? 나 한 시간이나 산 밀었어?
한 동굴에 creeper가 다섯 마리가 뭉쳐있는데 맞나 이거?
맞아.
이거 방패 들고 가요, 방패.
다 캐, 다 캐.
사장님, 부서 이동을 좀 요청하고 싶습니다. 광질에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, 저는. 지금까지 계속 했는데 지금 인벤토리에 돌만 가득해.
<laughs> 식량 조달조도 부족해요. 그럼 잠깐 올라오셔서 원하시는 거 하시죠. 와! 뭐야? 야, 도망쳐!
야, X, 야 이거.
야, 미, 야, 미쳤어! 코리아님! 잘 죽어요. <laughs> 미쳤다. 좀비, 좀비 일로 끌고 오지 마. 꽤 치열했다고. 엄마, 부러졌다. 아, 어깨 아파. 아, 어깨 아파.
어깨가 왜 아파요 근데?
어깨 아파. 계속 땅 파니까.
그러게요. 어깨가 왜 아프지?
산 미니까 어깨 안 아파요?
코치님, 브이알로 막 하고 계시는 거예요. 막 해줬는지 그럴 것
어, 어깨
브이알로 하시나 보네.
같다.
말하지 말고 일해야 되겠다. 어, 잠깐만. 코리아님.
예.
그러면 지금 우리 땅 밀고 있는 데로 와봐요. 진짜 노가다로 이걸 다 밀어버리려고 그랬거든요? 철공장.
일단 산을 밀려면 도구가 필요한데 그 도구가 이제 그나마 괜찮은 게 철이니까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우와. 아, 뭐야, 이거? 뭔데, 이거? 뭐야?
잠을 안 자면 나오는 몬스터예요.
아, 잠을 안 자면?
팬텀이라고.
가오리같이 생겨가지고 나 처음 봐.
저 엔더월드를
야, 피해, 피해.
안 돼.
오, 오.
팬텀막이다.
자, 코리아님, 여기 있다.
예.
크기가 얼마나 돼요?
뭐 드릴 있는 수대로 할 거예요.
자, 철공장 만들면 철 많이 캐나요?
좀 많이 모을 거예요.
아하. 그래, 이거는 좀 만들어야 되겠다. 딱히 이 주변에 광산에 뭐가 없는 것 같으니까, 네. 철공장 하나 정도는 가- 만들어 볼까요?
예. 예.
구경해야 되겠다. 어떻게 만드는지. 사장님이 지켜본다. 지금 사장님이 지켜봐. 오.
잘못하면 해고당한다.
네, 이 철공장을 만들어서 빨리빨리 캐내는 걸로. 오, 물레방아 막 돌아가. 이야.
언제 이렇게 만들었어요? 와, 비킴님 언제 이렇게 만들었어? 비킴님, 비킴 좀 짱인디? 어, 열일하고 있었네, 여기서. 어이구, 어휴, 그래, 어떡해. 간다. 집 잘 지키고 있어. 여기 집 잘 지키고 있어요. 갔다 올게.
집 앞이요, 저희.
가자. 양와와 이제 지옥 간다, 지금. 마지막으로 블레이즈 잡으러.
갑시다.
아, 뭐야? 여기 어떻게 내려가? 아, 물 타고. 어, 나, 어, 어.
음, 봐봐.
아, 간다. 지옥에. 아, 도착. 어, 어, 도착, 도착. 자, 가볼까요? 어디로 가면 될까요?
이쪽으로 오시면 돼요.
오. 와, 이거 뭐야? 발광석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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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머, 어머, 어머.
야, 이거 컨트롤 잘해야 돼.
어!
어? 뭐야, 죽었어?
어. 어.
이게 뭐야? 아니, 길잡이가 죽으면 어떡해.
코리아님 이 길 맞아요? <laughs>
이 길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우선 내려가 보자. 뭐든 되겠지. 가요, 조심히 가요. 갈 수 있어. 와, 힘들다.
여기 애초에 제 지옥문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다른 거랑 연결된 것 같은 그런 느낌?
예. 다른 거랑 연결된 거예요.
어, 그러면 길을 모르는데 여기는?
어. 돼지들이 나 때린다. 어! 살자. 살아야 돼. 여기서 죽으면 큰일 나는 거야. 와, 와, 여기 안 돼. 어, 여, 어, 눈 마주치면 안 돼. 눈 마주치면 안 돼. <laughs> 가요, 반달님. 나 죽을까봐 길 깔아주는 거 봐. 맞죠?
맞아요. <laughs>
몇 개 있어요?
으, 소리 봐. 지옥 소리. 으, 지옥 소리. 나 죽을까봐 지금.
예, 밀지 마요. 저리 가봐요.
잘 따라가고 있어요, 저. 으, <laughs> 야, 이거 치워. 너 진짜. 어, 어, 야, 와. 나 지금, 어, <laughs> 나 떨어져 죽을까봐. 저 사장님 떨어져 죽을까봐 이렇게 길을 깔아주는 직원들의 모습 바람직하다. 레드카펫 깔아주듯이.
좀만 더 가.
어, 오, 오. 여기서 바로. <laughs> 고마워요. 고마워. 와.
저 가운데 템 먹는 동안 지켜줄 수 있나요?
와, 돼지랑도 싸우는구나, 저렇게.
나와, 나와.
어.
야, 우리 지금 아직 발견 못한 거죠?
예.
어, 뭔 소리 난다.
거기서부터 좀 위험해요. 아, 이쪽이다. 이쪽으로 오세요.
그럼 여기서 블레이즈? 블레이즈를 좀 기다려야 되나 봐요. 나올 때까지?
여기 블레이즈 나와요?
나와요? 기다리는 거야?
안 나오는 걸로 아는데.
나 그만 때려. 나 밥 많아요. 그리고 그냥 주면 되지. 굳이 이렇게 츤데레처럼 때리고 줘야 돼? 고마워. 많이 먹을게. 여기서 무한 대기예요? 그 나올 때까지? 찾으러 가는 게 아니라?
블레이즈 저기도 안 나오는 걸로 아는데.
그래? 이거 봐. 양와와 사장님이 설마 발컨으로 저 용암에 빠져 죽을까 봐. 어, 어, 편하구나. 이거 완전 레드카펫 느낌인데? <laughs> 아니, 이 깊은 지옥 속에 사원이 딱 하나예요?
아니요, 여러 개가 있는데 그게 나올 확률이 좀 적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빨리 땅 파자, 그냥.
예, 맞아요.
이거는 하늘에 있어요.
아?
블레이즈 찾을 때 그 성 올라가려면 그것도 필요해요, 블럭.
음, 그렇구나. 아니, 지옥, 어, 여기 돼지 많아. 돼지 많아요.
X.
나 집에 갈래. 아이, 왜? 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에요. 아닙니다. 아니, 아니.
진짜 큰일 났는데.
<laughs> 안 되겠다.
아까 X가 이백구십구에 Z가 마이너스 칠십이요.
큰일 났다.
아, 아, 그래요?
곡괭이도 붙어졌는데.
몰랐네. 아까 그 돼지들 금으로 만든 방어구 입으면 공격 안 한대요.
예, 네.
맞아요?
저 지금 방어구 입어서 공격을 안 해요, 애들이.
대박. 뭐야, 혼자 입었어요?
있길래 입은 건데요.
<laughs> 아, 몰랐네. 그럴 줄 알았으면 다이아 안 입었지, 금 입었지. 자, 그럼 우리 여기 현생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 할 걸 하자. 우리 저기 가서 모여. 지금 열일로 지금 지옥에서 해주시고 계시는데 가자, 빨리. 나머지 따라와. 와서 나 이제 농, 농사도 도와준다. 지옥에서 막 돌아온 양와는 농사도 도와줍니다. 야, 다 캐, 다 캐. 다 캐면 돼? 다 캐면 돼. 야, 많이 했네, 밀농사. 밀농사 많이 했구만. 와, 엄청나. 와, 많이 했네? 야, 다 캐, 다 캐. 야, 배고플 일은 없겠는데? 다 캐, 다 캐. 다 캐, 다 캐, 다 캐, 다 캐. 다 캘 거야. 다 캘 거야. 어, 밑에도, 에? 농장, 농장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네? 저 밑에도 있는 거예요? 진짜? 나 몰랐어. 농장 진짜 넓어. 저거 봐. 사탕수수 봐. 사탕수수.
아까 잠깐 바꿨어요. 올라와요.
진짜 아직 땅 밀어요? 나무님하고 치즈님하고?
어? 갑자기 오,
네.
<laughs> 다들 벌써 왜, <laughs> 왜 못 올라가냐고? 아, 물이 있는데? 아, 맞네. 까먹었네. 물로 가면 되지. 까먹었어, 까먹었어. 맞네. 까먹었네. 가봐. 아, 맞네. 아, 물로 가면 됐네. 아! 아! 왜 물로 못 가요? <laughs> 물로 왜 못 가, 나?
오, 시프트, 시프트, 시프트.
왜,
용화, 용화, 용화.
왜 나 물로 못 가? 왜 나는 물로 못 가요? 나 물로 가는 건데 왜 나 물로 못 가? 나 왜 물로 못 가요? 배웠는데 물로 가는 거? 아, 왜, 뭐, 왜 이래? 나 물로 가는 거 왜 몰라? <laughs> 나 왜 물로 못 가? 어, 나 이거 배웠는데. 와, 진짜. 기다려봐. 내가 진짜 물로 올라간다.
저 용화 새끼.
어, 이거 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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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못 가는 거야? 나와, 나와, 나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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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다. 야, 나 올라왔어, 나 올라왔어. 아이고. 우와, 많이 밀었다. 진짜 많이 밀었네요. 엄청 밀어놨네? 또 어디 밀고 있어요? 지금 어디 있어요? 안 보여. 어디 있어요? 나문희님이랑 치즈님이랑? 아, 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 있네. 불쌍하게 쳐다보나. 치즈님은 어디 있어요? 어, 여기 있네. 어디, 어디에서 놀다 왔어요? 어, 뭐야? 그 빵 어떻게 만들어? 나도 줘, 빵. 됐다. 빵 냈다. 자, 여러분 보이시죠? 이게 지금 안 돌아가서 지금 블레이즈 잡고 있어요.
어, 손가락 잠만요. 진짜.
발견했어요?
네, 발견했어요.
네, 찾았어요.
헉, 진짜요?
가봐요. 제가 오백까지 가자 했죠.
아, 누구야? 누가 고양이 여기다 가뒀어?
얘 잡고 데려갈 거예요. 그
역시, 역시 비킴님. 나랑 저번에 한 경험담이 있어서 그런지 잘하네.
여기.
이 정도는 껌이죠? 이 정도는 별거 아니지? 그럼, 그럼. 저번에 우리 새벽 여섯 시까지 했다고요? 우리 새벽 여섯 시까지 했잖아. 기억 안 나?
블레이즈 이쪽에 있는데요?
어디요?
기억 안 나요?
여기 여기.
<laughs> 야, 어디 갔어?
발레지?
이거는 아까 돌아가긴 돌아갔거든요?
안 잡네요.
근데 이거 되게 느리게 돌아가서 뭐가 재료가 뭐 필요하다고 하네요.
길 없어요, 길 없어요. 돌아가세요.
그걸 지금 구하러 가셨어요? 어, 뭐야, 웬 계단?
와, 진짜 개많.
이거 뭐야?
길 너무 많은데?
아, 바로 일로. 오, 남의 마을. 자, 여기는 딱히 안 파도 되겠다.
작업대 있어요, 작업대?
그럼 여기는 어차피 올라가야 되니까.
아니요, 없어요.
작업대 있으면 이거 하나 더 챙겨갈 수 있겠는데?
야, 시끄러워.
아, 못 챙겨가는구나. 뭐, 길은 알아서 나, 놔두고 일단 산속에 들어갔으니까.
여긴 좀 캐야 되겠다. 좀 예쁘게. 다듬어야 되겠어. 야, 너 자꾸 이러면 이거 떼버려.
저 좀, 저 위에 좀 잡아봐요.
떼버려야 되겠다, 이거.
빠져, 빠져, 빠져.
시끄러워, 떼버려야 되겠어. 지옥에서 그거 가져오면은 철 장비 되나요?
네, 가져오겠습니다. 모든 걸 거의 다 할 수 있어요.
아, 빨리 와라. 어? 어서와. 준서님 어서와요.
자, 잡았어요, 잡았어요.
여기서 좀 쉬어. 이제 땅 파. 쉬어. 땅 파면서 쉬어. 여기 쉬어요, 쉬어. 땅 파는 사람들. 우리 여기 좀 쉬어. 돌 캐면서 쉬어.
네.
돌 캐면서 쉬라고요. 돌 캐면서. 돌 캐면서 쉬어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고생했어. 그래서 황동 캐왔어요?
여기 있죠?
어디요?
이 친구, 이 친구.
어디?
이 친구. 이 친구요.
아, 우와! 우와! 이거예요?
어?
이야, 참 난로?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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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. 아, 이거 구하러 갔다 온 거예요? 이거? 와.
일단 뭐 있, 있는 거라도 해봐야겠다.
자, 이것만 돌아가면 우리 오늘 퇴근할 수 있어.
우리 누가 떼서 끈 거야. 해볼게요.
어, 봐, 해봐, 해봐. 와! 과연. 우리, 우와!
구리랑 아이언은 이제 녹여가지고 합금, 합금 만드는 거예요.
아, 구리하고 아연을 녹여서 합금.
그래서
보자. 오, 다 만들었어, 쉐이커로.
황동이 만들어져요.
아, 황동이. 오.
이제 거의 다 했어요.
그 다음 어떻게 돌아가요? 아, 우와!
거의 다 만들었어요.
열심히 움직이네. 다들 지금 정신이 이상해지고 있어. 지금 여섯 시간째 또 산업모드 하고 있는데 나도 정신이 조만간 이상해질 것 같아. 야, 누워. 안 되겠다.
뭐예요?
오!
오!
다음 이야기.
오! 야, 대박이다.
모든 문명의 시작.
우리 반장님. 반장님 칭찬.
완성된 철공장.
사장은 바로 칭찬합니다.
이거는 월급 줘요.
<laughs> 월급?